안녕하세요. 조승우 예방원 원장입니다. 제가 평소에 건강하기 위해서는 하루 사과 하나는 꼭 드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 어른들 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청소년들, 어린이들에게 가장 필수적인 음식이 바로 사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금쪽 반쪽 사과를 소개드립니다. 네이버에 금쪽 반쪽 사과를 검색해 보시면요, 바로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사과를 기부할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어, 농식품 바우처, 정부에서 지원한 예산이 갈수록 삭감이 돼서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정말 사과는 누군가 주지 않으면 먹기 어려운 과일과 식품이 되고 있습니다. 유기농 사과니깐요. 특히나 유기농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많이 드리잖아요. 유기농 사과를 드시는 분들은 또 이용도 해보시면서 기부도 하고, 꼭 사과 구매가 아니더라도 우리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사과를 줄 수 있는 기부하는 형태도 있으니까 꼭 한번 금쪽 반쪽 사과 검색해 보셔가지고요. 선한 영향력, 나눔과 봉사, 전파 함께 하시면서 즐겁게 채소과일식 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